나가네 기도되었고 되었 찬송하면서 멀고 안 따라 자비하 함께 계시고 마음을 채워주시네. 와 맺은 언약을 변하시니 날아가기까지 보호하시네. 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없는 주님을 찬송하며 할렐루야. 멀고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나 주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찬송
광야에 솟아나리라. 사막에 꽃 피어나리. 이전 일들을 너희는 기억지 말라. 옛적 일들을 생각지도 말라. 하나님께서 보라 새 일을 하십니다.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광야에 물이 솟아나며 광야에 물 솟아나리라. 아멘. 사막에 꽃 피어나리. 이전 일들을 너희는 기억지 말며 옛적 일들을 생각지도 말라. 보라 새 일을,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아멘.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 다시 한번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아멘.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되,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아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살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멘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 다시 한번 부를까요? 사랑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기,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멘. 세상에 알려주기보다 서로가 서로 깊이 아는 교회. 아멘. 주님이 사신, 주님이 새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 주님이 피로 사신 이 교회를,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갈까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 우리 함께 만들어 갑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들으신 찬양처럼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성도인 저희가 하나님의 교회의 뜻을 알고 행하길 원합니다. 귀하신 담임 목사님이 이 시간 또 말씀 전하실 텐데요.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정으로 선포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삼창 외치고 우리 믿음을 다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구하라. 구름을 내려주시는 여호와께 소낙비를 구하라. 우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각 사람에게 밭에 채소를 주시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을 사랑, 주님의 사랑을 입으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입고 평안을 가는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아무나 누구나 올 수 없는 이 귀한 자리에 주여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배우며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귀한 예배 시간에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주여 귀하게 여겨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실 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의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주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주님의 보혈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서 아버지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볼 때 우리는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에 저 한 사람을 볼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른 막대기와 같은 사람입니다. 정말 아무 쓰잘데기 없고 정말 부족한 주님의 주님 정말 부족한 자인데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이렇게 함께하는 교회로 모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를 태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떨어져 나갈 때 우리는 금방 꺼져버리는 정말 마른 막대기와 같이 아무 쓸모없는 자입니다. 그렇지만 함께 모여주시고 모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더욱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예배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우리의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주님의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질 때에 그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를 맺는 말씀이 되며 그 말씀이 우리를 한 성전 세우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서 만드신 도구입니다. 창조주이신 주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우리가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하며 전도하며 선교하며 아버지 기도하며 그 목적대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귀하신 사자 목사님 단위에 세우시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마음의 상처가 있고 육신의 상처가 있는 자들이 고침을 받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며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표적과 기사가 나의 표적과 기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전도와 선교하는 데 소망을 갖고 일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전도 세미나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지키라 하신 그 명령을 잘 지켜 행하는 귀한 교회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시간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우리 옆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어, 하나님 당신에게 복을 주십니다. 어, 잘 될 겁니다. 어, 잘 될 걸로 믿습니다. 오늘 어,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어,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을 축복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여러분 가운데 평강의 복을 주시고 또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있을 것을 믿습니다. 교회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예배 드리는 후에 당회 모임이 이 층 교육관에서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리고 다음 주 삼 주간 음, 전도 세미나가 오후 한 시 반부터 있습니다. 한 시 반에 찬양을 하고 그리고 전도 세미나인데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참여해가지고 아, 정말 전도의 그 은혜, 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여러분과 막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아, 삶을 살아가는 목적은 여러분 다른 게 없습니다. 아, 여러분 가운데 주어진 그 사명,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 그것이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마지막까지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을 알고 또 그 사명에 불을 붙인, 불을 붙인 그 시간이 전도 세미나인데 꼭 참석해가지고 다 은혜 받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아, 우리 조규병 백사님이 아, 정말 참 훌륭한 분이세요. 매일 전도를 하시는 목사님이세요. 그래 아침 또 점심 저녁 이렇게. 그래서 한 이십여 개 교회를 갔다가 전도 코칭을 하고 실제 그 교회 같이 가가지고 같이 전도를 해요. 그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